결국 키움 히어로즈가 전날 연장의 패배를 서력하고 이 위 자리를 수성했습니다. 한현희 선수가 위기를 잘 극복해냈고 또 타이트한 점수차를 잘 막으면서 개인 삼 연승의 행진까지 이어갈 수가 있었는데요. 오늘 경기 승부처 지금 공개합니다. 사 회 초가 정말 중요했습니다. 이 사 일 루 문성주 선수가 세 번째 직구를 받아쳐 담장을 맞고 떨어지는 우중간 이 루타를 만들어냈는데요. 이때 오지환 선수가 홈까지 뛰는데 우익수, 유격수 그리고 포수의 중계 플레이에 아웃되고 말았습니다. 이 상황을 막지 못했다면 한 점 차로 따라잡히고 이 사 이 루 찬스 문보경 선수에게 이루어졌을 텐데 김준완, 김휘집, 김재현 선수 중계 플레이가 잘 이뤄질 수 있도록 일직선상으로 서 있었던 것이 주요했고 깔끔한 송구까지 이어지며 이닝이 종료됐죠. 이후에도 유강남 선수를 비롯해 좌타 라인, 박해민, 김현수 선수를 돌려세우는 모습도 참 인상적이었는데요. 어, 한현희 선수 계속 구원 투수로 등판하다가 오월 이십구일 선발 투수로 복귀한 이후 오늘까지 삼 연속 무실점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롯데전 칠 이닝 무실점, 케이티전도 오와 삼분의 이 이닝 무실점, 오늘도 육 이닝을 무실점으로 잘 막으면서 열흘 휴식 후에 콜업됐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. 오늘까지 무려 십팔과 삼분의 이 이닝 무실점을 했고요. 개인 삼 연승까지 이어가면서 평균 자책점도 오 점 이삼에서 사 점 영오로 내려갔습니다. 현재 키움의 마운드는 평균 자책점 리그 일 위를 달리고 있지만 타율 면에 있어서는 구 위에 그치고 있기 때문에 이 타선이 조금 더 터져준다면 이 위 그 이상을 바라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뭐 오늘 경기에서는 엘지를 꺾으며 키움이 이 위 자리를 수성했고 삼 위 엘지와의 격차도 두 경기 차로 벌릴 수가 있었습니다.